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지방선거가 사십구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원희룡 지사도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뛰어들었습니다. 벌써부터 후보들이 날선 공방을 펼치며 치열한 본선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김찬년 기자입니다.
무소속 예비후보로 등록한 원희룡 지사가 지사직을 내려놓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원 지사는 부동산 투기에 개입한 사회 지도층이 제주의 적폐라며 경선 과정에서 부동산 의혹이 제기된 문대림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직접 겨냥했습니다.
부동산 투기로 번 돈을 누리면서 어떻게 촛불혁명을 이야기하고 적폐청산을 내세웁니까?
문대림 예비후보는 판세를 흔들려는 흑색선전과 도민사회 편가르기라며 즉각 반박했습니다. 오히려 원 예비후보가 이명박 정권의 핵심 공신이자 박근혜 정권의 최대 수혜자였다며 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 년 동안 제주를 위한 정치가 아니라 자신만을 위한 정치를 해왔습니다. 누가 적폐 세력인지 도민들이 판단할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장성철 후보는 기자회견을 열고 특별자치도의 헌법적 지위가 위협받고 있다며 원희룡 문대림 예비후보의 책임론을 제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제주특별자치에 관한 한 홀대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원희룡 도정 이 문제에 대해서 외람되지만 무능했습니다.
후보 단일화에 선을 그은 자유한국당 김방훈 후보는 현장을 찾아다니며 오랜 행정 경험으로 표심을 공략했습니다.
실무 직원서부터 고위직까지 해봤기 때문에 도민들과 그 과정에 소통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도민들의 애환이라든지 도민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고은영 녹색당 후보는 그동안 제주 정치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청년과 여성들을 공략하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남은 오십 일 동안은 지지율이 반등할, 네, 이제 녹색 반전을 이뤄나갈 시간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저희가 제안드리는 제주의 새로운 미래 비전, 여기에 동의하시는 도민분들께서 많으실 겁니다. 네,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비 후보들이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뛰어든 가운데 상대 후보에 대한 날선 공격과 철저한 검증을 예고하면서 차기 도지사 자리를 놓고 벌이는 후보들의 선거전이 벌써부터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제주시 외도 지역에 중학교 신설이 추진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가칭 서부중학교 설립을 위한 자체 투자 심사를 통해 제주시 서부지역 중학교 설립 계획을 마련하고 오는 팔월 교육부의 투자 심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가칭 서부중학교는 서른여섯 학급 규모로 제주시 외도 지역에 이천이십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교육부의 비택지 개발지구 학교 신설 승인 여부가 관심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열린 뒤 한 달 정도 지나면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예정인데요. 제주도가 북미 정상회담 후보지로 거론되면서 성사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제주도가 국제 외교 무대에 처음 등장한 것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노태우 대통령과 고르바초프 소련 대통령의 한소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섬이라는 특성 때문에 경비가 쉽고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휴양시설을 갖춰 이천 년대 들어서도 한일 정상회담과 한중일 정상회담 등이 잇따라 열렸습니다. 이 때문에 오월 말에서 유월 초로 예상되는 김정은 북한 국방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북미 정상회담 후보지로 제주는 스웨덴과 스위스 등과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원희룡 지사와 문대림 도지사 후보 등 도내 정치인들은 물론 중앙 정치권에서도 제주 개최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동서냉전의 종언을 종식을 선언했던 어, 당시 부시 고르바초프 정상회담처럼 이런 제주도가 아시아의 몰타섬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어, 역사적 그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예.
당장 북미 정상회담은 어렵더라도 남북 정상회담이 정례화되거나 남북 미중 사 개국 정상회담이 성사될 경우 제주가 최적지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이제 그동안 어, 추진해왔던 이 평화의 섬에 대한 이미지가 어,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북한에까지도 또는 어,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굳힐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북한의 비핵화 과정에서 실무회담 장소로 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어 제주도가 남북관계 개선의 수혜자가 될 수 있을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
식중독 의심 환자가 발생했던 제주시 내 모 초등학교가 오늘부터 급식을 재개합니다. 제주시 교육지원청은 조리 종사자와 음용수에 대한 일 차 검사 결과 식중독과 관련한 균이 검출되지 않아 식중독 대응협의체가 해당 학교의 급식 재개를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학교 운영위원회는 오늘부터 급식을 재개하기로 결정하고 방과 후 돌봄 수업도 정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한평생 제주에서 선교와 사회사업을 해온 푸른 눈의 신부, 맥그린치 신부가 향년 구십 세로 선종했습니다. 맥그린치 신부는 성이시돌 목장을 설립해 제주 목축업의 기틀을 마련했는데 도민들과 함께했던 육십 년의 헌신과 봉사의 삶을 이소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전쟁과 사삼 사건 이후 극도로 피폐했던 천구백오십사 년. 제주 땅을 처음 밟은 아일랜드의 이십 대 청년 맥그린치 신부는 선교보다 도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해결에 집중했습니다. 육지에서 암돼지 한 마리를 들여오는데 이후 해마다 돼지 삼만 마리를 생산하는 제주 양돈 목장의 기초를 마련합니다. 중산간 황무지를 개간해 이시돌 목장을 만들어 낙농을 가르쳤고 양모로 옷을 짜는 수직사를 만들어 여성 일자리도 만들었습니다. 수익금은 병원과 양로원을 지어 더 낮은 곳에 있는 이들에게 베풀었습니다.
일자리 만들어 줄 수 있으면 진짜 아주 정말로 도움이 되죠. 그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으로서
가난한 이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 제주 최초의 신용협동조합을 만든 것도 맥그린치 신부입니다. 특히 죽음을 앞둔 환자들을 위한 호스피스 사업에 전념하며 고통과 두려움에 있는 이웃의 손을 끝까지 잡았습니다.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 이천십오 년 국민훈장 모란장을 받았고 같은 해 아일랜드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정신적으로 또 불안 없이 어, 안심하면서 이 세상을 떠날 수 있게끔.
빈소는 맥그린치 신부의 제주 첫 부임지였던 제주교구 한림성당에 마련됐으며 장례미사는 오는 이십칠 일 성이시돌 삼위일체 대성당에서 봉헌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제주도에서나 재배되던 아열대 작물 재배가 다른 지방으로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노력이 새로운 소득작물 발굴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안동 엠비씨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형 온실 안에서 농부가 정성껏 어린 묘목을 돌보고 있습니다. 흙을 고르게 다지고 자동화 시설로 물을 공급합니다. 제주도를 대표하는 아열대 작물 한라봉이 영주에서 처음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제주 특산품이 멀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 북상한 겁니다.
뭐 비감 시설 한다든가 이래가지고 조금만 온도만 그 제, 제주에 노지하는 온도만 보충시켜주면은 큰 부담 없이 할 것 같아가지고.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내륙 지역의 아열대 과일 생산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라봉, 천혜향은 물론 망고, 구아바, 패션 프루츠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농정당국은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고 새로운 소득작물을 발굴하기 위해 재배기술 개발과 보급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틈새 시장이라든지 또 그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는 식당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납품을 함으로써 어, 새로운 소득 작물로서 기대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반면 한반도의 열대과일 재배 지도가 그려지면서 대표 과일인 사과, 복숭아, 포도 재배지는 계속 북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과는 이천구십 년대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만 재배가 가능할 것이라는 조사 보고서를 최근 통계청이 내놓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
네, 오늘 아침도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오전까지는 곳곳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또 내린 비 때문에 대기가 습해서 안개가 짙게 낀 구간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도 교통 안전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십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어제보다 일 도가량 낮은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출근길 북부 지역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애월과 조천이 십삼 도, 제주가 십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현재 서부 지역의 기온은 한림과 고산이 십이 도, 대정 십삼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많게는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십삼 도 내외로 출발해서 한낮에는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구좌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낮 기온은 십칠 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성판악이 팔 도, 윗세오름은 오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산지를 중심으로는 오늘 아침까지 짙은 안개가 끼는 구간 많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물결은 최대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제주공항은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광주공항에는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비는 오늘 오전부터 차차 그치겠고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오억 원대 학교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서귀포시 모 고등학교 행정공무원 서른일곱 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학교 명의 계좌에서 이억 원을 불법 인출하고 학교 회계 시스템에 허위 자료를 입력해 공금 삼억 원을 빼돌리는 등 모두 오억 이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횡령자금 이억 이천만 원을 빚을 갚거나 스포츠 복권 구입에 사용했는데 횡령금으로 돌려막기 하거나 공문서를 조작하는 바람에 학교 당국이 장기간 범행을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지방해양수산청은 제주와 인천을 잇는 여객선 항로 사업자 공모에 일곱 개 업체가 신청해 선정위원회 평가가 끝나는 오는 삼십 일 선정업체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와 인천 여객선 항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이후 사 년째 운항이 중단된 상태로 현재 오천구백 톤급 화물선 한 척만 주 삼 회 운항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과 경상남도 교육청은 수학여행 등 교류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제주 사삼과 마산 삼일오 의거 관련 역사 유적지를 연계한 테마형 수학여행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개발한 코스와 자료는 온라인을 통해 전국 학교에 홍보하고 교원을 대상으로 하는 평화인권교육 연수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식점과 숙박시설 등 공공건물에 전기차 완속 충전기 설치 비용이 지원됩니다. 제주도는 전기차 구매와 관계없이 공공건물과 공중이용시설에 최대 두 기에 한해 충전기 설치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신청은 시설 소유자나 운영자가 할 수 있으며 충전 사업자를 통해 한국환경공단에 접수됩니다.
아, 이제 바꿀 때가 됐죠? 드디어 우리 집 가전 선수 교체!
오래된 가전 다 나와. 하이마트 보상 판매 대장. 오래된 가전을 최신 가전으로 바꿀 기회니까.
온라인도 오프라인도
하이마트로 가요.
아, 잘 먹었다. 점심 먹고도 상쾌하네. 땀나는데도 계속 상쾌하네.
와, 완전 상쾌한데요?
페브리즈 맨. 강력 탈취로 이십사 시간 냄새 방지.
페브리즈 맨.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